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온땅의빛 성문교회 서정회 목사입니다. 크리스마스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분의 사랑 안에서 충만한 삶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나님의 큰 은혜 있으시기 바랍니다. 선지자 요나는 하루아침에 오른 그 박넝쿨에 의지하여 더위를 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룻밤 만에 벌레가 나타나서 그 박넝쿨을 다 먹자마자 하나님 앞에 원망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인생일지 모르겠습니다. 나에게 잠시나 위안이 되고 안위가 되었던 것들을 얼마나 의지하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를 안위하게 하고 나를 편하게 하고 안전하게 하는 모든 것들은 진정으로 여러분을 편안하게 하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 안에서 편안하고 그분의 은혜 안에서 안전하다는 사실, 온 땅과 우주를 만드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인간의 마음은 그러지 못하죠. 우리의 마음은 끊임없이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 같습니다. 어떤 날은 돈이 좋았다. 어떤 날은 쾌락이 좋았다. 어떤 날은 명예가 좋았다. 우리는 끊임없이 세상의 그런 것들을 추구하며 쫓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룬 성공, 평판, 인간관계, 때로는 체력, 사회적 지위, 소유, 학벌, 외모, 심지어 그 부모의 백, 배경, 그 모든 것이 나의 의지가 되는 순간, 나의 마음을 빼앗기는 순간 그것은 우리에게 우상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오늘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서 정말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안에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조심하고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지 그 뒤 십육 절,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그렇습니다. 세상의 자랑, 세상으로부터 온 것, 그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첫 번째 육신의 정욕, 두 번째 안목의 정욕, 세 번째 이생의 자랑. 우리가 늘 이것을 의지하는데 그 세상의 것을 의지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육신의 정욕은 무엇일까요? 육신의 정욕은 어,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나서 육치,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 욕구를 어떻게 보면 생존을 위한 불가피한 수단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욕구를 지나치게 추구하고 의지하는 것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로 세 가지 욕구가 있는데요. 하나는 식욕, 성욕, 수면욕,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식욕은 우리가 그것을 너무나 과도하게 집착하면 비만이 되고요. 성욕은 우리가 너무나 그것에 집착하면 간음이 되고, 수면욕은 우리가 그것에 너무나 집착하면 게으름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 몸은 끊임없이 그걸 요구하지만 우리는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어, 그 갈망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육신을 따라 살면 죽고 영을 따라 살면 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육신을 죽이고 영적으로 충만한 생활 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두 번째로는 안목의 정욕이다 라고 했어요. 안목의 정욕은 어떻게 보면 저 우리가 눈에 보기에 좋은 거라고 할 수도 있는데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호기심을 갖고 어, 듣기 좋고 어, 맛보기 좋고 만지기 좋고, 그래서 그런 어떤 아름다움과 호기심의 것들, 새로운 경험들을 우리가 추구하면 어, 우리가 이 땅에서 눈에 보기에 좋은 것만을 추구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어, 주님을 위하여 고난받는 길, 좁은 길을 멀리하게 됩니다. 여러분, 생명의 길은 어디 있습니까? 내 눈에 보기에 좋은 길은 넓은 길, 사망의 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눈에 보는 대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열어서 믿음의 눈을 보고 우리는 좁은 길을 가고 생명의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찾는 이가 많은 길, 눈에 보기에 좋은 길이 아니라 여러분 믿음의 눈을 열어서 믿음의 결단을 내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생의 자랑이라고 했습니다. 이생의 자랑은 인정 욕구예요. 내가 이 땅에서 칭찬받고자 하는 욕망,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 특별히 허영심이 그렇죠. 허영, 허영적 욕망, 세상적 욕망. 그래서 내, 어, 내 몸을 치장하거나 뭐 내 백그라운드 스펙을 많이 쌓거나 아니면 명품을 두르거나 그 모든 것들이 나를 자꾸 드러내서 세상 사람들 앞에서 칭찬받고 세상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고자 하는 그런 욕망, 내 외형을 중요시하게 생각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외모를 보고 하나님은 사람을 취하지 않고 여러분의 속을 보고 취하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외모 스펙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참된 믿음 다 갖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정말 이 모든 이 세 가지의 정욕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임하는 그 놀라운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모든 사실을 쓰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고 악한 자를 이기었다. 그래서 우리가 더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시며 흉악한 자를 이기게 한다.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복음, 그 복음이 눈에 보이는 정욕을 이기게 하고 눈에 보이는 세계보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세계를 추구하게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복음은 이 생의 자랑보다 오직 자랑할 뿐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안목에 눈에 보이기에 좋은 것보다 정말 고난의 길이지만 복음을 위하여 좁은 길을 갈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죠. 복음은 세상 내 육체의 정욕이 아니라 내 영적인 소욕을 따라 영의 일을 쫓아서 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가장 부자였고 가장 천재였으며 가장 많은 아내를 두었던 솔로몬은 말합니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세 번 말하죠. 육신의 정욕 헛되고, 안목의 정욕 헛되고, 이생의 자랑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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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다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복음 안에서 삶의 참된 의미를 다 찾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간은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육신의 정욕을 쫓습니다.
우리는 이 눈으로 보이는 것을 좋아해서 안목의 정욕을 쫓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자랑을 쫓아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주님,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자랑임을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이 원하시는 길을 믿음의 눈을 열어 가기를 원합니다. 오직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따라 영적인 소욕을 쫓아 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물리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